다리 아프다.
편한 거 신어야지.
어. 아. 아.
싱거운 짜장면.
왜 생각이 되는데? 대박이야. 야, 이거 유튜브 꼭 올려줘.
안 돼. 말은 잘 들어요, 또.
아, 컵도 좋아. 야, 이건 뭐냐?
오, 잘 따랐어.
야, 이거 그만 난다.
네, 그치.
여보세요. 어.
제가 이번에 뽑은 신상은요?
어, 양재, 나 클러치 샀어.
뭐 샀어?
생로랑 거.
생로랑 좋아. 근데 생로랑은 여자 게 이쁘게 나오고.
맞아, 여자 건 예쁜데 남자 거 예쁜데.
너잖 여자잖아.
훨씬 같이 나오고.
우리 더 이상 할 것도 없어.
근데 4만 원 이상 구입은 뭐지?
뭐라고?
4만 원 이상 구입 카운터에 오아시스
이게 10,000원짜리 리액션이야.
아, 알아, 알아.
구독이랑.
그 마트에서?
야, 5,000원 주면 이까지밖에 안 한다는데.
구독 떨어져.
아, 야, 이게 뭔 말이야?
구독 감사합니다.
네.
몇 개?
몇 88개인가? 20만 원짜리 지금 400만 원.
<laughs> 그거 손으로 해.
도깨비 명당. 야, 하자 빨리 넣어.
진짜 못 일어나야 돼.
별로 맞는지 모르겠는데. 저 다 좋은 말?
그래. 상술이다.
글 읽기 싫은데. 야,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데? 나 우울해진다.
그지래. 결론은 그지래.
먹어야 된다. 전자레인지 있겠지?
전자레인지 있어.
이거 구워 먹는 건데?
그거 먹으면 되겠지.
절대 10,000원에
10,000원이지.
얘 2만 원씩
뭐랬어?
내 발냄새인가? 아닌데? 나 신발도 저 빼고 가.
저거 맞아 말했어.
둘이 똑같은 거 맞지? 맞네.
잠시만. 노래가 땅게 나오고 그래.
내가 셔플 해놨거든. 00.
빨리 뽑아.
이게.
하!
아, 정신 같은 거 있어요.
아! 아이 싫어 잘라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닭도리탕을 해볼 거예요. 오늘 닭도리탕 재료는 닭볶음탕 양념, 백설, 까던 양파, 까던 감자, 그리고
다 중요한 닭. 맛있어 보인다. 이건 고기 먹다가 졸여 먹으면 되겠다. 응.
아, 이게 너무 가까워. 중간에 하면 안 되겠다.
닭볶음탕 누가 했는지 잘했네.
이 집 잘하네.
이 집 잘하네.
근데 아이오와도 썼잖아. 주작하라고.
응.
아이오아이 아니.
썼다.
아니, 다 내가 뽑은 애들이.
그 준영이가 3, 4만 원 들어갔다고 인정했어.
그래.
어, 근데
아, 너무 많이 먹는데?
그러니까.
내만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좀 내가 안
왜 안 먹어 저거? 안 나가. 딴 데서 고기 얻어 먹어.
솔직히 아또.
응. 양파, 야, 양파.
토끼 여기 꼭꼭.
잠시만 후레쉬 다 켜줘가지고 다시 걸게.
토끼.
니는 없나?
아니, 터보 여기 있는데.
켜놓고 한다고?
아,
내 거 어디 갔냐 이거.
네가 우리한테 불러줘야 되는 거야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노현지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지가 다 끄고 있네.
일단 이것 좀 들어봐. 양 많으니까 그럼 2시 차에 잡으면 안 돼, 지금? 예약하면 되지. 같이 붙어서 못 가. 1,000원?
11,000원.
도 있잖아.
응. 야, 근데 버스가 엄청 많다. 응. 버스 5대 넘게 있다.
근데 이쁜 사람은 아직 못 봤어.
하고.
이게 딱 사이즈다.
보러 가자.